아저씨가 보물창고를 뒤지고 있습니다. What are you making? 오늘 날씨가 개뜨거워요. 여기 이 땡볕에 차를 댔는데 주차료가 있습니다. 합한 500원 귀엽습니다. 딸랏싸오에 잠깐 왔어요. 저 차가 얼마나 구워질지는 잘 모르겠네요. 여기 오늘은 딸랏싸오를 들렸다가 이름을 까먹었는데 무슨 temple 같은 데 갈 거예요. 그 탈루왕은 너무 많이 알려져 있는데 친구가 탈루왕보다 더 sacred, 더 신성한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를 들렸다가 또 카페에 앉아서 이력서를 던지고 편집을 해야겠죠. 아, 일을 할 땐 편집이 재밌었는데 이제 뭔가 편집밖에 할 게 없으니까 또 하기 싫다. 숙제가 된 것 같네요. 네, 이 낮 시간에 평일에 돌아다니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. 남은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가려고 합니다. 시계 나사가 빠져가지고 혹시나 하고 왔는데 여기 부품이 있대요. 이게 뭔가 조그만 게 엄청 많아요. 제가 오늘 평상복을 입고 왔더니 여기 누가 봐도 관광객이어가지고 호객을 엄청 하네요. 그 전에 일복 입고 있을 때는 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안 가졌는데 아저씨가 보물창고를 뒤지고 있습니다. 아저씨가 뭔가 보물창고에서 뭘 찾은 것 같아요. 여기 배터리라고 적힌 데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저씨가 뭔가 내공이 장난이 아니에요. 이 시계를 파는 게 아니라 수리 전문인 것 같고 여기 갖고 있는 시계에서 뭔가 부품이 필요한 게 있으면 빼서 쓰는 것 같습니다.
개신기. 아저씨가 고치는 동안 마실 게 적당한 게 있나 보러 간 것 같아요. 마실 게 있나? Can I take photo? What are you making? 여기 금 세공하는 데인가 봐요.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멋있어. <laughs> 갑자기. Is this necklace? 아, 신기하다. 저기에 뭐를 넣나 봐요, 중간에. 갑자기. 완전 여기 다 금은방이네요. 나는 여기 먹을 거 파는 줄 알고 왔는데 아니었어. 이 아저씨 고수인 것 같아요. 대박. 시계 고쳤어요. 네, 가격은 핫시 파는 집 5,000원이에요.
ตอนนี้ไปหาได้ที่สองใบบ่
거스름 돈 없어서 옆집에 빌리고 있습니다. 옆집 아저씨가 빌려주고 있어요. 아, 갑자기.
จ้ะ
여기 딸랏싸오에는 시계를 파는 데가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저 수리 아저씨가 경험이 엄청날 것 같아요. 네, 여기 시계 파는 데에 비해서 수리점이 몇 개가 없으니까 고치러 다 저기 갔겠죠? 네, 저 아저씨가 숨은 장인이었습니다. 이런 게 있네. 신기하다. 네요. 한글이 있어서 반가워서 가봤어요. 제가 예전에 왔을 때 한국어를 엄청 열심히 공부하던 학생이 하나 있었거든요. 근데 그 학생이 공부를 하던 한글 교재가 있었어요. 그 한국인 봉사단이 갔을 그 시점에는 한국보다 아직 일본의 영향력이 더 많이 있을 때였어요.
그 도로 같은 것도 일본이 깔아준 걸로 알고 있고, 유치원 버스가 피카츄 버스였어요. 일본에서 기증을 해가지고. 그 한국어 책도 일본에서 만든 한국어 책이었어요. 그래서 안에 보니까 한 7세? 7세, 8세 정도가 공부하는 학습지? 그런 느낌인데 너무 틀린 게 많은 거예요. 그 안에 보는데 막 글자도 스펠링도 너무 틀린 게 많고 뭐 맞춤법도 안 맞고 그냥 아예 이상한 뜻도 적혀 있고 막 그런 거예요. 근데 그 학생은 그거가 이제 유일한 공부책이어가지고 막 종이가 너덜너덜해지도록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한 거예요. 그런 거 보면 또 막 도와주고 싶잖아요, 한국 사람들. <laughs> 그래서 우리 봉사단원 <laughs> 붙어가지고 거기에 잘못된 거 다 지우고 <laughs> 새로 손으로 막 써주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면서 일본 욕도 같이 하고 <laughs> 나쁜 놈들이라면서. <laughs> 네, 라오스의 추억 중에 하나였습니다.